Number three. 대화를 나눌 때 실수할 수 있는 표현. 낭패손이 방치되어 있는 집을 보고 What happened to the house? 라고 낭패붕에게 물었습니다. 이에 낭패붕이 A fire can break out without any maintenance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. 유지 보수하지 않고 방치되어 있는 집에서는 화재가 발생될 수도 있을 거라는 가능성을 조동사 can으로 표현했네요. 과연 이 표현이 맞을까요? Number three. 정답 및 해설. 실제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사건의 가능성은 may로 표현합니다. 따라서 A fire may break out without any maintenance 라고 해야 올바른 표현입니다. Can은 가능의 의미가 아니라 개인이 체득한 본성 nature 혹은 디자인, 디자인 등 때문에 가능한 능력 ability의 경우에 사용됩니다.